제가 저랑 게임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런 커트볼 걸고 좀 3구 너무 부족해요. 그러니까 전부 다 저랑 할 때도 서비스 전부 다 뭔가 백 서비스의 회전, 상회전 이런 것들이 너무 많고 쭉 내려가서 쭉, 자, 쭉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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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그냥 편안하게 하회전 서비스 넣고요. 돌아서서 하회전 드라이브 걸면서 거기서 왼타 드라이브 계속. 계속. 몸에서 너무 이렇게 카트 서비스 이렇게 들어가면 안 꺾여요. 그러니까 그냥 몸에 가볍게 자른다는 느낌으로 쭉, 쭉. 민볼 같은 경우는 올라오는 바운드를 보고 그러니까 정점을 보고 마주하고 치는 게 아니라 올라올 때 공을 타구를 한다면은 커트볼 같은 경우는 정점을 보고 치는 거예요. 진짜로 정점을 보고. 지금 노터치가 이렇게 자꾸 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민볼처럼 치니까 그렇잖아요. 기다려주고 쭉 편안하게 올려놓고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너무 세게 하려고 하지 말고 연결성도 편안하게 그냥 쭉 올려놓고 들지 말고 조금만 들고 조금만 쭉, 쭉, 쭉. 다리 써야 돼, 다리 계속 쭉. 힘을 써야죠. 왼발 오른발 다 써야 돼요. 중심 잡고 자, 스텝 제대로 하고 쭉. 이제 자, 하나, 쭉, 자, 쭉. 거기서 나오지 말고, 나오지 말고, 쭉, 나오지 말고 계속. 자, 너무 그냥 이렇게 헤드, 손목을 쓰고 헤드를 막 이렇게 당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현실적으로는 몸에서 멀고 이게 손목이랑 헤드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손목을 쓰는 게 아니에요. 그냥 도는 거지. 컴퍼스처럼 이게 축이 너무 이렇게 잉 도는 거라서 깎이지가 않고 축을 붙여놓고 약간 탁 스냅으로 잘라줘야 되는데 이 축, 팔꿈치 축이 이렇게 돌잖아요. 제가 저랑 게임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런 커트볼 걸고 좀 3구 우리가 너무 부족해요. 그러니까 전부 다 저랑 할 때도 서비스 전부 다 뭔가 백 서비스의 회전, 상회전 이런 것들이 너무 많고 그런 게 안 통하거나 뭐 좀 상위 고수 같은 경우랑 게임할 때는 그런 상회전 계열이 아무래도 좀 덜 먹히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카트 서비스 놓고 확실하게 3구 해놓고 이런 것도 있어야 되는데 내가 그게 안 되니까 서비스도 자체도 보면은 카트 서비스가 별로 없고 거진 다 상회전 위주로 상대가 뭐 플릭 리턴 하면은 조금 중후진에서 이제 플레이하고 요게 너무 많아요. 하회전 드라이브든 상회전 드라이브든 여기서 포핸드를 치든 저기서 포핸드를 치든 너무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다리가 특히 왼다리가 더 오른쪽 체중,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왼쪽만 안다라고 했잖아요. 오른쪽에서 왼쪽 체중 중심 이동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오른쪽에서 왼쪽 중심 이동 하기 전에 분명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중심 이동을 해줘야지, 아예 애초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중심 이동을 안 하고 그냥 오른쪽만 잡아서 왼쪽으로만 하려고 한다. 그럼 왼쪽은 사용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계속 왼쪽, 그러니까 오른쪽은 그냥 받쳐주는 발이고 왼다리가 계속 일로 왔다가 안쪽으로 왔다가 바깥으로 들어갔다가 오른쪽 왔다가 이게 계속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스윙이. 내려갔다가 쭉, 그렇죠. 쭉 해서 쭉 해서 쭉 해서 그렇죠. 쭉, 그렇죠. 쭉, 쭉, 그렇죠. 쭉, 그렇죠. 쭉, 그렇죠. 그러니까 왼다리가 낮춰주는 거 따라가는 거 박자 맞추는 거 전부 다 왼다리가 한단 말이에요. 왼다리, 오른다리가 하는 게 아니라. 내려가서 왼다리 쭉, 그렇죠. 쭉, 쭉, 왼다리 쭉, 왼다리 쭉, 왼다리 쭉. 자, 왼다리 쭉, 왼다리 쭉, 쭉, 왼다리 쭉, 왼다리 쭉, 왼다리 쭉, 왼다리 쭉, 왼다리 쭉, 왼다리 쭉. 실제로도 보면 막 시스템 연습을 하고 이런 것도 좋은데 기본적인 뭐 선수들이 몸풀기나 이런 거 할 때도 아까 기본 뭐 두 개 두 개 뭐 이런 것도 많이 하지만 그냥 대충 카트 서비스야 뭐 다 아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서비스 툭 던져놓고 그냥 편하게 여기서 몸풀기 하듯이 또 드라이브 연타 치고 그런 것들도 사실상 뭐 시합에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할 필요도 있고. 슉 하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그렇죠. 지금 이거는 결국은 커트볼에서 상회전 블로킹이 왔을 때 상회전으로 넘어가는 단계까지 그 정도 구간만 잘 이어지면 돼요.
아, 뭐야?
그러니까 너무 세게 치려고는 하는데, 엄청 세게 치려고는 하는데 너무 벌어져서 서비스. 붙어서 세게 쳐야 되는데 벌어져서 서비스. 자, 하나, 왼발 늦어 늦어. 왼발 스윙 더 빨리 하고.
자, 쭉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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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계속 잡아야 돼요. 자, 왼발, 왼발, 왼발 예사, 그렇죠? 왼발, 왼발, 그렇죠? 왼발, 왼발. 지금 좋아요, 드라이브, 그렇죠? 그리고 왼발, 왼발, 왼발.
아우.
좀 빨라요. 그거는 백스윙 똑같은 공이 왔는데 백스윙을 줄이고 빨리 쳐서 그래요. 백스윙을 줄이고. 백스윙을 더 크게 하는. 내려가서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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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왼발, 왼발, 좋아요. 또 왼발 움직이고 왼발, 왼발.
아, 씨.
지금 구력이 좀 되기 때문에 공격인데 수비형 공격, 약간 그런 느낌은 좋아요. 저도 저랑 해도 뭐 떨어져서 이렇게 막 하고 랠리 중진에서 뭐 이렇게 랠리 맞드라이브나 이런 거를 하고 막 백도 길게 길게 팍 치고 이런 건 좋은데 항상 이렇게 자, 뭐 예를 들어서 횡회전을 넣었다고 쳐. 그래도 자 해보세요. 횡회전을 넣었다 쳐.
이렇게.
네, 넣어보세요. 횡회전 뭐 깨졌다 이런 거 오면은 다 미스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마찬가지인 거고. 그러니까 사실 이런 게 왔다고 쳐도 조금 미스 나는 거는 멀어서 그렇고, 많이 멀어서 거리감이 좀 멀어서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한 가지가 왼다리를 이런 공이 가면 빠르겠어요, 느리겠어요?
너무 길죠.
빠르진 않잖아요. 그 상황에서 너무 급해. 그 급한 이유가 뭘까요? 그 급한 이유가 막 이렇게 오는데도 이런 거 사실 또 득점을 내줘야 되는 거예요.
멀어서, 공이랑 멀어서
그러니까 먼 거 말고 멀고 급한 거 말고 내 기술에서 내 자세에서
세게 치려고, 세게 치려고 그런 건가요?
세게 쳐야죠.
네.
세게는 쳐야죠.
네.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런 포핸드가 거의 포핸드로 끝내는 거잖아요. 아까 포핸드 뭐로 하라고 했어요?
<laughs> 위에 이렇게 왼다리에 신경 쓰라고.
왼다리. 네, 왼다리를 안 쓰는 거예요.
아, 아.
왼다리를. 네. 이렇게 찬스 공이 오면은 자, 그렇죠. 보세요. 자, 그러면은 왼다리가 훨씬 너무 많이 걸어요. 그죠? 왼다리가 확 잡아놓고, 자, 왼다리 확 잡아놓고 쭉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찬스 공이 오면 그냥 보고 있다가 그냥 이렇게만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빠른 거고 멀기도 하고 자꾸 들어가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 뭐 지금 뭐 이런 서비스가 아니라 너클을 넣었든 뭐 했든 내가 3구를 카트를 넣었든 3구를 제끼고 싶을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항상 왼발을 잡아서 쭉 들어가야 되는데 왼발이 덜 잡혀요. 그래서 윈볼 드라이브 걸 때부터 다리 쓰는 연습을 조금 자꾸 더 해야 돼요. 오른발이 아닌 왼발. 내려가서 툭, 툭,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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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그렇죠.